가을에 쓰기 좋은 립 컬러 우리나라 브랜드들로만 구성해봤고 추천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떤 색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하나만 고르진 못하겠어요. 이 색도 예쁘죠? 일단 얼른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제품에 대한 선입견을 버리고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원래 하던 방식과는 다르게 제품 발색 먼저 보여드리고 나서 제품명을 알려드릴 거예요. 혹시 이 방법이 불편하다 싶으면 댓글로 꼭 의견 주세요. 첫 번째는 살짝 브라운빛 섞인 코랄 립이에요. 부담 없이 데일리로 쓰기 딱 좋은 색이에요. 개인적으로 풀발색보다 이렇게 연하게 바른 게 이쁘더라고요. 짙게 풀발색해서 바르면 살짝 붉은빛이 올라오기도 해요. 따뜻하고 부드러운 색감이라 봄에 쓰기에도 좋아요. 이 립스틱은 제가 은근히 손이 많이 가는 컬러 중 하나인 클리오의 버진 키스 립의 세이미라는 컬러였어요. 발림도 부드러우면서 쫀쫀해서 사용감이 편안해요. 두 번째는 색감이 짙은 레드 브라운 컬러인데요. 색감이 맑고 선명하게 올라오는 게 특징이에요. 촉촉하기도 해서 입술 관리가 잘 안 된 날에 바르기 좋아요. 진하게 풀발색해보면 확실히 가을 느낌이 확 들죠. 촉촉함도 있지만 뭔가 블링 블링한 이유는 이 립스틱에 큰 펄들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저 원래 펄 있는 립 되게 안 좋아하는데 이건 색도 예쁘고 펄이 뭔가 진짜 좀 아련하게 예쁘더라고요. 이 립 제품은 헤라의 루즈 홀릭 샤인의 쿠퍼 오렌지라는 색이었어요. 촉촉하게 미끄러지듯 발리고 막상 바르면 펄이 있는 건가 싶게 펄 입자가 눈에 엄청 막 띄진 않더라고요. 세 번째는 첫 번째 발랐던 클리오랑 비슷하긴 해도 매트 리퀴드 타입이라 더 차분해 보여요. 실제로 조금 더 차분하게 아주 살짝 벽돌빛이 돌기도 해요. 로즈빛이 돌기도 하고요. 질감 때문에 더 자연스럽게 퍼지는 듯한 느낌이 좋기도 해요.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게 된 제품인데요. 사실 이 제품 라인의 모든 색이 다 예뻐요. 투쿨포스쿨의 제품인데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 중 착색력이 가장 높은 제품이에요. 지속력은 진짜 좋지만 착색은 핑크로 된다는 점. 이번에는 코랄 베이지. 매트한 질감이지만 입술이 편하다는 게 장점이고요. 흰기 섞인 컬러라 주름 부각이 조금 있다는 게 단점이에요. 하지만 컬러는 차분하면서 여리여리해서 데일리로 쓰기에도 좋고 가을 스모키 메이크업에도 진짜 잘 어울려요. 바로 이니스프리 제품인데요. 가격대도 저렴하고 매장도 많으니 쉽게 찾아볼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주름 부각이 있어서 좀 그렇긴 해도 입술 편안함과 컬러 때문에 자주 찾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블러셔로 쓰면 진짜 예뻐서 사놓고 안 쓸 일은 없을 거예요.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요, 쫀쫀 크리미한 질감의 엠엘비비 컬러예요. 크리미한 질감이라 약간의 광택감이 있고요. 화사하지도 칙칙하지도 않아 자연스럽게 쓰기 좋아요. 얼굴을 화사하게 해주진 않기 때문에 발랄하고 밝은 느낌의 메이크업보다는 딱 가을, 겨울처럼 차분하거나 아이 메이크업에 힘을 줄 때 쓰기 좋은 색이에요. 어떤가요? 네, 이건 VDL 제품인데요. 개인적으로 디자인 자체도 가을스러워서 예쁘더라고요. 어, 근데 여기 윗부분이 좀 버버리 같은... 두 번째 보여드렸던 헤라보다 좀 더 붉은기가 빠지고 조금 더 두껍게 올라가는 제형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레드립! 색감도 선명하고 쨍한 듯하지만 살짝 다운된 느낌이 가을에 쓰기 좋은 컬러예요. 거기에 입술에 밀착되는 느낌이 강력한 매트립이라 더 차분해 보이고요. 이 컬러는 단독으로 써도 이쁘지만 사실 코랄 베이지처럼 연한 립 컬러에 그라데이션 넣어주기도 정말 예뻐요. 분위기 있는 레드 립으로 추천하는데요. 이건 마몽드 립 펜슬의 레드 페퍼였습니다. 확실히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제품들 중 가장 매트해 보이죠? 지속력도 좋고 각질이 일어나지도 않고 각질 부각도 되지 않아서 부담 없이 쓰기 좋아요. 일곱 번째로는요, 로즈 브라운 컬러의 liquid matte lip이에요. 바를 땐 틴트처럼 발리지만 금세 입술에 매트하게 밀착되면서 묻어남도 없어요. 좀 전에 보여드렸던 마몽드에 비해서 조금 더 톤 다운되고 더 차분한 느낌이죠. 장시간 외출 시 건조함이 느껴지고 각질이 일어나긴 해도 지속력이나 색감, 텍스처 때문에 포기할 수 없는 제품이었어요. 바로 이글립스 제품인데요. 페인트처럼 건조되는 느낌이라 본래 입술이 건조하거나 각질이 잘 일어나는 분들께는 추천드리기가 조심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마지막! 약간 라벤더빛이 돌아서 저 웜 톤한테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의외로 되게 자연스러워서 놀랐던 제품이에요. 뭔가 소녀스러운 느낌이 들면서 생각 많은 사람 같아요. 묘한 느낌이 들게 하는 색이고요. 사용감이 굉장히 가볍고 매트와 촉촉 그 중간의 질감이에요. 살짝 촉촉한 느낌이 드는 보송보송의 느낌이랄까? 하지만 지속력도 좋아서 원래 지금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요. 바로 페리페라 에어리 벨벳 중 감성 필터. 브라운빛이 돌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차분하고 이름처럼 감성적인 느낌이 물씬 나는 것 같아요. 착색의 정도도 봐야겠죠? 딱 하나만 착색이 심해요. 바로 투쿨포스쿨. 나머지는 착색력이 약하거나 거의 없다고 봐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가을에 쓰기 좋은 립 컬러 여덟 가지를 추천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도 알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정리하기 위해서 발색 영상 넣어둘게요. 그럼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당당함을 잃지 마세요. 안녕!
Hey there, baby, As can be. For your love, I beg, borrow, or steal. Beg, borrow, or steal. Beg, borrow, or steal. For a love like yours, I beg, borrow, or steal. Hey, now, baby, don't you play so coy. Make me all jumping like a little boy. Beg, borrow, or steal. Beg, borrow, or steal. For a love like yours, I beg, borrow, or steal. Yeah, yeah.
가을에 쓰기 좋은 립 컬러, 가을에 쓰기 좋은 립 컬러, 가을에 쓰기 좋은 립 컬러 추천드릴 거예요. 구성해봤고 추천드릴 거예요. 근데 혹시 눈치채셨나요? 눈치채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입술색이 다섯 번이나 바뀌었어요. 어떤 색이 다시 앞으로, 다시 앞으로. 저는 하나만 고르진 못하겠어요. 비슷비슷해 보여도 다 다르답니다. 이 색도 예쁘죠? 이 색도 예쁘죠? 일단 시작해볼게요. 일단 얼른 시작해볼게요. 일단 얼른 시작해볼게요.
I said I beg, borrow, or steal, baby, beg, borrow, or steal, beg, borrow, or steal. I beg, borrow, or steal. For a love like yours, I beg.